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수요일 우리 인생의 새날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아, 간밤에 그리고 오늘 이 새벽까지 우리나라에 큰 사변이 있을 뻔했습니다. 제가 자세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아마 어젯밤 늦은 시간부터 오늘 새날의 새벽 지금 이 시간까지 잠 한숨 못 자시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신 분들이 꽤 많으셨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티비를 통해 긴박한 상황들 지켜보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우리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이렇게 이 새벽 예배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로 지난밤 오늘 새벽까지 큰 사변이 날 수도 있던 이 긴박한 흐름, 사변을 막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 나라가 큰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이 새벽 더욱 하나님 말씀 굳게 붙잡으면서 더욱 겸손하게, 더욱 정직하게, 더욱 진실하게, 더욱 간절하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나라에서 불의가 위선과 거짓과 교만과 불의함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정의가 세워지고 사랑이 올바르게 세워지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만하고 불의한, 이기적이고 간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더 이상 이 나라가 이렇게 휘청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극도의 혼란과 괴로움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강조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이루어지는 우리 백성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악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심판받고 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펼쳐지는 오직 그 앞날만 우리나라 앞에 펼쳐지도록, 우리 국민들 앞에 펼쳐지고 우리 성도들 앞에 펼쳐지도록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하심을 우리 사모하면서 우리 이렇게 은혜로 받게 되어지는 이 새날의 새벽 예배, 우리 하나님께 진실하게 더욱 특별한 마음으로 이 새벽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모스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참 공교롭죠. 우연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아모스, 이 구약성경의 소선지서 가운데 하나인 아모스서의 핵심 요절은 정의를 강물같이 흘릴지어다. 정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는 나라와 하나님 백성이 되라는 것이 핵심 메시지인, 하나님의 핵심 뜻인 아모스서를 우리가 오늘부터, 오늘부터 나라에 큰 사변이 일어날 뻔한 오늘부터 우리가 아모스서 말씀으로 인도받는다는 것 의미심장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고 믿습니다. 자, 아모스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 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벳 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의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한 사실을 아모스 선지자는 일 장, 아모스서가 시작되어지는 일 장 처음부터 곧바로 이 엄중한 사실을 반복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선포함이 아니라 선지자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모든 나라들은 기억해야 될 것이고 모든 인생들은 반드시 명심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모스서 일 장 시작하시면서 폭풍치듯이 죄에 대한 벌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 앞에서 악한 자들, 하나님 앞에서 또 서로 사람들이 서로 서로 앞에서 악했던 것들, 죄 지은 것들 회개하지 않고 있으면 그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책임지지 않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벌 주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몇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폭풍치듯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일 장 삼 절부터 당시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 모든 족속들 하나하나 하나님이 그 나라의 이름과 그 나라의 지도자들, 왕, 지도자들 일일이 다 그 나라 이름, 그 왕들의 이름 언급하시면서 그들이 이러한 죄로 인하여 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내가 천벌을 내릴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반복해서 강조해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삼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또 사 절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벌, 천벌이 임한다는 것을, 하나님은 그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을 숨기지 아니하세요. 또 구 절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다.
십일 절도 마찬가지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할 것이다. 또한 십삼 절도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이 장 일 절도 마찬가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나라들, 그들의 죄를 다 기억하고 계세요. 다 지켜보셨고 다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끝까지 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죄, 서로가 서로에게 행한 죄, 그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고 책임을 지려 하는 이 진정성 있는 모습을 끝내 보이지 않는다면 그 모든 나라들, 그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어느 것 하나 빼놓지 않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 모든 죄에 대해 천벌을 내리시겠노라고, 심판하시겠노라고 무섭게 하나님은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죄가 없어요. 권력으로, 돈으로, 뭐 이 여러 가지 간교한 술책으로, 꼼수로 어떠한 죄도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잊지 않고 계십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죄를 인정하고 죄의 용서를 구하고 그 죄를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천벌을, 내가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벌하리라. 이렇게 지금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이 범한 죄들을 보면 또 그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이 일 장 처음 부분에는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의 죄, 그리고 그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과 천벌에 대해 이 계시하면서 이제 곧바로 북쪽 이스라엘, 남유다, 하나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도 선지자 아모스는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계속 묵상케 될 말씀을 통해 경고합니다. 분명히 지적하고 너희들의 그러한 죄 하나하나 하나님은 다 보셨고 다 기억하고 계시며 하나님 백성들이라 하면서도 만약 회개치 않으면 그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그 죄에 대해 다 버리고 책임지지 않으면 여기 지금 하나님이 천벌을 경고하시고 심판하시는 이 주변 나라들과 똑같이 북쪽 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할 것을, 하나님의 천벌을 받게 되어질 것을 하나님은 이제 선지자를 통해 계속 말씀하실 거예요. 경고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범한 죄를 하나님이 지금 낱낱이 우리 방금 읽으셨잖아요. 자, 하나님은 잊지 않고 이 죄들을 다 지적을 하십니다. 하고 이 죄에 대해 분명히 천벌을 내리겠노라고, 자, 하나님은 지금 벼르고 계시는 거예요. 어떠한 죄들을 이들이 지었습니까? 잔인하게 상대방을 압박한 죄입니다. 또 전쟁 포로들을 돈 받고 다른 나라에 팔아넘긴 죄입니다. 계약, 약속을 해놓고서 멋대로 파기하고 백성을 인신매매, 노예처럼 팔아버린 죄인 것입니다. 형제에게 포악하게, 형제에게 잔인하게 그렇게 대한 죄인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내 나라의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 약한 나라에 쳐들어가 그 약한 나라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한 죄. 심지어 아이벤 산모의 배를 가르는 이 끔찍한, 본인이 권력 좀 쥐었다고, 본인이 힘 좀 있고 돈 좀 있다고 그렇지 못한 나라, 그렇지 못한 백성, 어찌 이렇게 마귀적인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가르는 그런 끔찍한 짓을 자기 욕심을 위해서 서슴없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남이야 뭐 병에 걸리든, 남이야 뭐 그 재산을 다 뺏기든, 또 남이, 남이야 심지어 어떤 고통 가운데 죽어나가든 아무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내가 권력을 쥐고 있고 내가 더 권력을 쥐어야 되고 나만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면 어떤 잔인하고 어떤 무서운 일도 서슴없이 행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겠노라고 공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도자들, 각 나라의 그 지도자들, 그들의 궁궐에 불을 내리실 것임을 분명히 하나님은 경고하시죠. 사 절 보세요. 내가 하사엘의 집, 하사엘은 그 다메섹의 왕이에요. 자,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 하닷의, 이것도 다 왕 이름입니다. 궁궐들을 사르리라. 또 벳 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규 잡은, 규는 왕의 이 지팡이, 왕이 뭐 판결할 때 꽝꽝꽝 하는 이제 옛날 왕들의 지팡이가 규예요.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잘못된 지도자들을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한 여러분 그 팔 절도 보세요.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 잡은 자를 끊고, 역시 규 잡은 자 왕이에요. 잘못된 왕, 삐뚤어진 왕, 악한 왕 다 끊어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하나님이 치시겠다는 거예요. 이 규를 잡고서 통치권을 갖고서 잘못되게 잔인하게 이기적으로 아주 교만하고 아주 불의하게 이 통치권을 행사하는 자들 다 끊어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몇 번에 걸쳐서 지금 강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받고도 북쪽 이스라엘 당시 하나님 백성들이란 자들, 남유다 하나님 백성들이란 자들, 왕들도 정신 못 차렸고 백성도 정신 못 차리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계속 하나님 앞에 교만과 불의를 자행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교만과 불의를, 모든 거짓과 악행과 모든 삐뚤어지고 악한 일들을 자행하다가 북쪽 이스라엘도 남유다도 하나님 백성들의 나라란 그들도 멸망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백성들이 정말 겸손하게, 정말 진실하게, 정말 정직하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 백성들을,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앞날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부터 모든 공직자들, 모든 위정자들, 그리고 모든 국민들 교만을 버리고 불의함을 버리고 거짓됨을 버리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이 오만함을 버리고 백성들 두려워하지 않는, 백성을 귀하게 여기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 오만함을 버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서로를 사랑할 줄 알고 자신의 모든 죄와 자신의 모든 악을, 모든 불의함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국민들의 용서를 구하고 서로에게 용서를 구하며 자신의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는, 그리고 그 죄를 버려서 더 이상 그러한 죄와 불의와 그러한 거짓과 오만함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직부터 모든 위정자들 직, 그리고 모든 백성들, 어린아이까지도 아, 이거 이러한 죄, 이러한 불의함, 이러한 어둠, 이러한 악, 이러한 거짓에 빠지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벌을 받는 것이고 천벌이 임하는 것이고 큰일 나는 것이구나. 우리 그렇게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그래서 죄와 악을 버리고 거짓과 오만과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알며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보고 싶어 하시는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는 백성들, 우리나라의 앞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저의 앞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손들의 앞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말씀 안에서 말씀을 따라 자신의 인생을 세워가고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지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온 국민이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사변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벌을 무서워하지 않고 백성들을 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이익과 자기 교만에 빠져 있는 이러한 몇몇 악한 자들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휘청거리고 이렇게 큰 고통과 괴로움 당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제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강권적으로 개입하셔서 틈탄 모든 악한 마귀가, 모든 어두움이 다 물러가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악이 물러가고 선이 서게 하여 주시며 불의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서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부족하더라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돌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서로를 존중할 줄 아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천국을 닮은 나라, 천국을 닮은 인생들로 우리나라의 앞날이 꼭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강권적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직, 아직 사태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더 이상 악한 것이 틈 못하게, 더 이상 불의함, 불의함이, 거짓됨이, 교활함이, 비열함이 이 나라를, 이 백성들을 어지럽히지 못하게, 하나님 앞에 삐뚤어지게 살아도 권력만 잡고 힘만 있고 돈만 있고 그러면 모든 게 뭐 다 멋대로 할 수 있다는 이런 잘못된 인식과 잘못된 교만이 어느 부모나 어느 자녀에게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더 이상 악이 틈 못하게 하여 주시고 더 이상 마귀가 판을 치지 못하게 하나님 막아주시옵시고 하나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사, 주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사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온 국민이 이번 일들을 계기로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죄를 회개할 줄 알고 죄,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고 용서를 구할 줄 알고 버릴 줄 알고 책임질 줄 아는 그렇게 죄와 어두움이 발붙일 수 없는 우리 나라로 만들어 가도록, 우리 가정들로 만들어 가고 정말 천국을 닮은 나라, 천국을 닮은 인생, 마귀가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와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강권적으로 하나님 우리나라를, 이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권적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멸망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의 천국의 통로가 끝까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오늘도 힘겨운 인생길, 또 이 힘겨운 세상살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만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아픈 몸을 고쳐주시고 상한 마음, 놀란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시고 평안 주시고 용기 주시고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가정마다 돌보시고 생업마다 돌보시고 학업마다 돌보시고 하나님 앞날을 오직 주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길로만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의 생명이요 소망 되시는 나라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악을, 모든 어두움을 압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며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고 우리 사랑과 정의의 본을 끝까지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승리합시다. 할렐루야.